그쵸? 3시간이니까. 시간당 30도. 맞아? 분당 몇 도?
55 곱하기
55 곱하기 0.5도. 알겠어?
네.
이렇게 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분침은?
55 곱하기.
그렇지. 세 번 이거는 그냥 리셋되는 거야. 55 곱하기 얼마? 야, 알겠냐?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시침 분침과 각도를 먼저 써주는 거야. 그러면 시침 얼마예요? 90에다가 계산하자. 5, 5, 25. 5, 25. 227.5도인가? 어?
네.
그럼 얼마예요?
117.5.
117.5도. 얘는요? 6, 5, 30, 6, 5, 30. 6, 5, 30, 6, 5, 30.
330.
이해돼요?
네.
각도는 절대 음수가 나올 수 없거든? 그것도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얘가 3시 뭐예요? 대략 그리면 어떻게 돼? 3시 55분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에?
어? 이거 아니야?
55분이 저거 아니 43.
55분이면은
조용해.
아니, 에? 조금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아, 그래. <laughs> 됐어요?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럼 누가 먼저, 누가 많이 갔어요? 분침이 많이 갔죠. 시침이 적게 갔죠.
네.
이 사이각을 구하라는 건데 여기서 어디 구하라는 거야? 작은 각 구하래, 큰 각 구하래?
작은 각.
작은 각.
작은 각을 구하래요. 맞아? 그럼 여기를 구하라는 거잖아.
네.
여기 작은 각. 여기가 더 크잖아.
네.
그지? 그럼 여기 구해서 360도에서 빼면 돼. 이해가 돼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돼?
네.
야! 나봐. 이 각 먼저 구할게. 어떻게 구해? 누가 많이 갔어?
분침.
분침에서 누구 빼?
시침.
시침 빼. 맞아? 그럼 어떻게?
네.
117.5도가 아니구나.
110.
330에서 누굴 빼? 117.5를 빼면 돼. 맞아? 그럼 몇 도일까?
네. 162.5.
돼요, 안 돼요? 여기가 162.5야. 돼요? 맞아? 그럼 요 각은 몇 도야? 작은 각이 360에서 뭘 빼면 돼? 162.5를 빼면 되겠지. 이해가 돼요?
답이 162.5 아니에요?
네.
왜?
답이 162.5인데.
어디가?
이거 규인아 저거 계산 잘못.
빼기 저게 아닌데.
저 빼기 저게 아닌데요.
빼기 얼만데 그러면?
112,
212.5.
어?
112.5요.
112.5야?
에?
돼요?
200? 에?
아?
210.
진짜 그만해! 그만하라고! 빼기 좀 제대로 하라고!
212.5요.
112.5잖아. 200이네.
200인데.
200이네.
200. <laughs> 야.
죄송해요.
영면아, 왜 그러는 거야? 몇이라고요? 200?
12.5.
12.5요.
돼요? 그럼 여기가 뭐예요?
죄송합니다.
200 얼마? 12.5죠? 이해돼요?
네.
그러면 작은 각을 구하라니까 여기가 구하라는 거죠?
네.
맞아요? 이거 360에서 뭘 빼요? 212.5를 구하래.
212.5.
그럼 얼마예요?
110.
147.5.
100.
100.
47.5.
이해돼요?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홍윤 알겠어?
정리만 잘하면 돼. 알겠어, 지우? 너는?
쉬워.
야, 우리 가만히 있어. 지우, 지우, 지우. 알겠어?
네.
응. 태인이는? 태인이.
네.
우리 태인이가 굉장히 성숙해졌구나.
귀여워. 귀여워요.
옛날에는 완전 애기였는데.
근데 임기훈
아니
얘
닮아가고 점점
지금도 귀척이 너무
아니야.
임기훈
심해요.
아니, 귀척이 아니고
닮아가고 있는데.
임기훈.
공부하는 태도가 굉장히 잘 잡혔네.
임기훈. 얘는 웃을 때 눈이 사라져요. 얘 정구보예요.
아, 니네 둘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아니 어떻게 자기소개 전혀.
그만해. 아니, 우리 태인이가 공부하는 태도가 잘 잡혔네. 아주 차분하게 아주 열심히 하네요.
저도 차분하게 열심히. 와, 잘해.
우리 홍이는 차분하게 하는 척하고요. 됐죠?
나 원래 차분해.
147초. 공부하는 척. 지금 연기, 너 연기자 돼도 돼. 너는 진짜 대상감이야. 연말 대상감, 연기자 대상감.
뺏긴다.
무파인 연기자 대상감.
아니, 열심히 하하.
후보에 있어, 네가. 김홍인이. 알겠죠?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느낌 와요? 오늘 시험 보면 알겠지.
응?
그 다음에 49.
이거에 대해서 시험 보나요?
조용히 안 해? 나.
아니라고 다현아.
아, 다윤아.
예?
그만해. 봐봐.
전체적으로 본다고.
49번. 야, 이게 제일 어렵죠? 8시와 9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 중에 뭐라 그랬어요? 평각을 이루는 각을 구해라 이 얘기야. 그러면 8시와 9시 사이니까 이렇게 써야 돼요. 선생님처럼. 8시 몇 분 몰라요. 이번에는. X분 이렇게. 똑같아 하는 거는. 이해돼요? 그러면 시침이 간 각도와 분침이 간 각도 항상 정리하시는 거예요. 시침은 어떻게 가죠? 8시니까 어떻게 해요? 시간당 30도. 맞아요? 그 다음에 분당 몇 도? 0.5도. 그러면 x 곱하기 얼마?
0.5.
0.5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시침이 간 각도는 240 플러스 0.5x겠죠. 이해되니? 분침이 간 각도는요. 분당 6도씩 가니까 뭐예요? X 곱하기 6도. 그럼 얼마예요? 6x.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여기 미지수니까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있잖아. 그래서 얘가 뭐라 그랬어?
네.
그림을 한번 그려봐. 누가 많이 간 날 봐야지. 몇 시 몇 분? 8시, 8시 어딨어? 이 정도에 있죠? 이해돼요? 일직선이 된다니까 8시 이렇게 가겠네. 일직선. 이해돼요? 그럼 누가 많이 갔죠?
네.
12시를 기준으로? 시침, 분침. 맞아? 그럼 시침에서 분침 간 각도가 평각이니까 180도여야 되겠네. 여기. 이해가 돼요? 누가 많이 움직였는지 보는 거야. 아, 선생님 누가 많이 갔어요? 시침. 그럼 시침에서 누굴 빼요? 분침. 알아쳐 먹겠어?
네.
그게 180도면 돼. 평각이니까. 느낌 와요? 시침 누구예요? 240 플러스 0.5x에서 누굴 빼? 6x를 뺀 게 180도다. 알아먹겠어? 못 알아먹겠어?
알아먹겠어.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할 때 주의해야 될 거야. 여기 봐. 니네 마음대로 풀면 안 돼. 막 나누고 그러지 마. 연산이 복잡하니까 여기 봐봐. 마이너스 5.5x는 분수로 가는 거야. 이거 넘어가면 뭐야? 마이너스
6, 60, 7, 60.
60이에요?
네.
돼요, 안 돼요? 그럼 X는 뭐예요?
돼요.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5.5분의 60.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여기다 100, 10씩 곱해. 55분의 얼마?
600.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 다음에 약분해.
11분의 아, 맞아.
아, 맞아. 이거 이렇게 11분이었어.
이해돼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8시 11분에 120분.
11분에 120분. 아, 8시까지 써야 되구나.
당연하죠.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이렇게 정리. 느낌 와요?
네.
알겠냐고.
네. 다 틀렸다, 이거.
다 정리를 다시 하셔야 되겠죠. 오답 정리를 하셔야겠죠. 말을 안 해도 오답 정리를 해야 시험을 잘 보고 공부도 잘 할 수 있지.
네.
넘어갈게요. 됐어요?
한 문제 없네. 64번.
64번은 쉬운데.
50?
그런가?
54번 이런 거 괜찮나요?
네.
네.
이거 맞아?
쭉쭉 가서요. 여기 보세요. 막꼭지 가게 쌍의 개수. 거기 보세요. 야, 입 다물어. 막꼭지 가게 쌍의 개수. 됐나요?
네.
막꼭지 가게 쌍의 개수는 아, 왜 이렇게 많아? 문제 왜 이렇게 많아? 막꼭지 가게 쌍의 개수.